국민소수 세팅인데요.
네.
카운터를 챙기면은 딜이 안 돼요.
챙기셔야 돼요.
그죠?
네, 그죠? 답을 알면서도 물어봤잖아, 지금.
아니, 답을 아는 게 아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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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팟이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만약 내가 죽더라도 아, 뭐 트라이팟인데 죽을 수도 있지, 네가 뭔 상관이냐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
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입장해볼게요.
네.
어, 혹시 잠시만요. 혹시 만찬 챙기신 분? 아, <laughs> 만찬 챙기신 분? 아, 만찬이 없어졌구나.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바로 갈게요. 아, 아 다들 지금 <laughs> 설마 만찬 만들어 가시는 거 아니죠? 자, 일단 자리 한번 서볼게요. 무력이 좀 내가 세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오시고요. 내가 무력이 조금 약한 편인 것 같다 하면은 뒤로 가시면 돼요. 선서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선서!
선서.
선서.
아!
선서.
자, 다시! 선서!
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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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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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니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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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갈굼을
갈굼을
갈곡을
알고
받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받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받을 준비가
나
저희를 갈궈주세요!
저희를 갈궈주세요.
갈궈주세요.
다시 한번 저희를 갈궈주세요!
저희를 갈궈주세요.
저희를 갈궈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한 갈굼입니다.
돼요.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해요. 자, 배틀 아이템 준비해볼게요. 배틀 아이템은 일단 기본적으로 만능약, 그 다음에 성스러운 부적, 회오리 수류탄. 오케이. 여러분 로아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는 삼 주 됐습니다.
에?
저 한 달 정도.
뭐 한 달, 삼 주 만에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어, 괴물들이었네. 그러면 우리 로스트아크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첫 트라이 파티에서 자기소개를 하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파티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 파티 이 번 으덩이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오늘의 각오 한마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유령 페이지 생존이 목표예요. 산 적이 없음. 이번에 서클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바이오스 에이스님.
네, 저는 그냥 선클 해보도록 해볼게요.
지는 죽기 싫구만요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 저도 서서 유령까지 한번 가보는 게
이분들 각오가 다들 우리 일 파티에서는 서클을 다들 목표로 하신다고. 자, 이 파티 일 번 마수의 신장님.
삼십 대 후반 아저씨의 컨트롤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이야, 아, 삼십 대 후반. 자, 마수의 신장님 잠깐 와보세요, 여기. <laughs> 춤추시는 거 봐. <laughs> 어, 끼 부리는 거 봐. 자, 그럼 이 번 헬렐님, 헨넬님.
아, 손가락 하겠습니다.
아, 등 근육 쩌는 누나님.
네, 저는 그 유령 카운터 치는 게 목표입니다.
모코코 좀 먹고 갈게요, 님.
어, 안녕하세요. 네, 저도 성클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네. 꼭 성클 하시길 바라요. 여러분, 나중에 성클 얼마나 지켜진지 한번 볼게요. 이게 팁은 구슬을 먹을 때 여기가 일 번입니다. 보통 제가 있는 자리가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 순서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는데 보스 피통 밑에 보면은 버프가 생깁니다. 두 가지가 생겨요. 하나는 숫자 중첩이 되고 하나는 색깔 버프예요. 구슬 먹은 색깔로 변해요. 빨간색과 보라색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중첩에 삼 번이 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사 번이 먹을 차례고, 그 다음에 내가 오 번이잖아요. 그러면 곱하기 사가 됐을 때 먹으면 돼요. 일단 한번 가볼까요? 자, 배템 챙기셨죠?
네.
자, 지금 빡딜! 어, 좋아요. 도발 나이스! 이게 자기 중첩이 이제 이중첩이 되면 만능약 드시는 게 좋아요. 아, 이거 더 터지는 거 몇 개야 도대체!
음.
안으로! 일단 가볼게요. 안돼, 맞지마! 앞에 있으면 안돼! 등 근육 쩌는 누나!
아,
자리 준비하고 계세요. 갈 거예요. 예, 피통 자물쇠로 잠기면 다음 패턴 하는 거예요. 자, 자리로 가고 일단 웨이 쓸 거니까 구슬 한번 먹어보세요. 자, 일 번 먹었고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빨간색 사 번, 오 번! 안 돼! 괜, 괜찮아요. 음, 나이스. 홍보 한번 써줄게요. 이거 맞, 절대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저거. 누가 봐도 피하세요. 난 앞으로 할퀴기 쓸 거예요 하는 거니까 맞으면 안 돼요, 저거. 오, 자리로. 웨이 쓰고. 자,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어! 드시지 마세요. 그냥 드시지 마세요. 애매해서 지금. 오케이, 나이스. 이제 끝. 이게 넘어지고 나, 무력이 되고 나서도 먹으면 안 돼요. 전멸기 나와요. 어, 아, 괜찮아요. 지금 몇 번이에요?
구슬짜리 사 번입니다.
네, 구슬자리 사 번. 오케이, 그럼 오 번부터 땡기기. 자, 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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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오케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나이스. 이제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먹지 말고. 위험합니다. 오케이. 됐어요. 나이스. 오, 뭐야, 이틀 만에. 어, 되게 잘했어요.
공포 이거 그 공허지대 보이죠? 바깥으로 빼야 돼요. 어, 이거 원래는 사실 큰 지장은 없는데 불편해가지고. 나이스. 자, 잡읍시다. 막타. 내가 받도록 하지. 빠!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
이트.
이게 무슨 일이고?
사실 여러분
아.
아.
무슨 일이고 제가 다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원정 레벨 한번 볼까요? 아, 백육. 아, 백사십일. 백. 아, 백이. 아유, 팔십사. 칠십사. 구십사. 아, 뭐, 이게 바로 그 고인물 원정대 금, 금태, 이게 바로 그런 위험이다라는 거.
국민 소수 세팅인데요.
네.
카운터를 챙기면은 딜이 안 돼요.
챙기셔야 돼요.
그죠?
네, 그죠? 답을 알면서도 물어봤잖아, 지금.
<laughs> 아니 답을 아는 게 아니고.
내심 카운터 안 챙겨도 돼요라는 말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알 네.
마수의 신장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자, 마수의 신장님 따로 이제 개인 교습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카운트를 안 챙겨서 딜이 떨어진다 그런 말을 하면은 보통 공대에서는 이제 어 그럼 카운터도 되고 딜도 잘 나오는 직업 데려갈래 이러고 그러지. 보통은 이제 카운터를 알아서 챙기는 게 좋습니다. 또 혼자 마수의 신장님 나중에 혼자 남았어. 이제 유령에서 이제 영웅이 될 수 있는 기회야. 근데 어 저 카운터를 안 들고 와서 점점 하면 이제 갑분싸 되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영웅이 되기 위해서라도 카운터는 챙겨야 됩니다.
네.
자, 다들 여기 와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디 다른 파티에 가서 호행, 어, 무서워요 이렇게 막 어, 헤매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막 숙녀이다 막 어? 내가 빡숙이다 원정대 레벨 이런데 부계정이다 라고 이렇게 티를 낼 수 있게끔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와서 쫄 잡고 쫄 다 잡고 서 있잖아요. 대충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배템만 챙기세요. 부식 무가지세요. 딱 이 말이에요. 바로 고고하고 가거든요. 헤매지 마세요. 보통 국룰. 자, 배템은 시간정지 물약 챙기시고요. 시간정지 물약, 그리고 파괴폭탄, 그리고 하나는 뭐 보통은 화염수류탄이나 암흑수류탄 들고 가는데 화염수류탄 들고 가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카운터 다들 끼셨죠? 아, 그러면은 자, 우리 워로드님, 덩이님 카운터. 어, 좋아요. 자, 그 다음 알카님 카운터. 어, 나이스. 그 다음에 지는 죽기 싫구만요님.
아, 좋았어요. 다 이제 다 여러분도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만약에 갔는데 막 일단 뭐 화이팅. 다섯 시로 갈 거예요. 당황하지 말고 다섯 시. 다섯 시가 아니라 아, 이쯤 올라오세요. 오케이. 파괴! 파괴 파괴! 나이스! 자, 한 시로 바로 와주세요. 자, 부식 부식 부식! 오케이. 나이스! 오, 파괴 왜 이렇게 좋아요? 자, 이제 올라갈 거예요, 얘.
에.
괜찮아요. 일단 가볼게요. 자, 여러분 바운드를 써드릴게요. 바운드를 여기 여기 모여요. 다운되거나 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안심하시고. 신냐님 감사합니다. 자, 빡딜. 네, 창술님 이상한 거 배우셨네요. <laughs> 창술님 이상한 얄궂은 거 자꾸 배워올래요, 그런 거. 어? 자, 바깥에서 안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나이스. 잘했어요. 어, 나이스. 이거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우, 좀 써야 되겠다.
자, 위험하면 시간 정지 물렸고.
아!
아이고야, 어디서 죽으신 거예요? 아, 데미지에 죽으신 건가? 일단 가볼게요.
아야야.
후, 눈이 침침해.
지금 은근히 어 뭐라 할까봐 지금 나이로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거 그 안 됩니다. 반칙이에요. 지금 딜이 좀 모자라네 근데. 아, 그, 자, 일, 이 번 파티에서 일 카운터 치세요. 이 번 파티. 나이스! 이 번 파티 이거, 이거 시정 쓸 거예요. 이거 시정. 치지 마세요. 치신 분 빠져있고. 자, 시정 쓸 거예요. 지금! 나이스. 자, 우리 일 번 파티 그 다음 준비. 일 번 파티.
아이고.
어, 나이스! 어, 죽겠네 이거. 카운터 풀. <laughs> 넘어지는 게 너무 귀여우셔서. 자, 일 트. 못 들어올 것 같으면 시정 쓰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어이구야. 시정 쓰셔야 돼요. 나오셔서 스페이스 쓰고 시정! 나이스! 와! 완벽했어요, 진짜. 나이스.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 떨어진 바보? 낙사 당한 바보!
오오오!
아니, 그 물약 안 드세요?
눌렀는데 늦었어요.
아이, 뭘 눌렀는데 안 눌렀으니까 죽었죠. 괜찮아요. 자, 쭉 붙어야 돼요. 어우, 마지막까지 빡 뛰는 거 좋았어요. 피 생각하셔야 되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못 치면 사망이라서. 뭐지? 자, 여기 피하고. 안돼, 아이고야! 저거 말한 죽음, 저게 제일 개죽음이야. 자, 이제 카운터 여러분들, 저는 안 칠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아.
어, 나이스! 돌리는 거 조심하시고, 아이고야!
이게
<laughs> 항상 보스 몹의 패턴도 보셔야 된다는 거. 자, 카운터 부탁해요. 마우스의 심장! 가자! 아니, 아니, 파란색 보고 하셔야죠! <laughs> 카운터를 못 친 대가, 목숨으로.
아. <laughs>
자,
너무 빨리 쳤다.
파란색 보고! 나이스! 이거는 보고 치면 돼요. 자, 이거 제작 갈게요. 아! 자, 제작 갈게요. 아. <laughs> 이게 문제네. 카운터, 나이스, 똥이님. 자, 다음 카운터 열한 시 한번 쳐주세요. 나이스! 와, 이거 위험했어요. 나이스. 이거 못 치면 다 같이 죽는 거예요. 자, 다음 카운터 부탁해요. 어우, 와우! 조금만 더 빨리 해주세요. 조금만 더 빨리 해주세요. 무서워요. 아우, 아, 여러분 왜 이렇게. 아, 좀만 빨리 해주세요.
아.
아시겠죠? 아, 그쪽에 있으면 안 돼요. 아, 광폭이었네. 아, 못 봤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광폭인지 못 봤어요. 아이, 광폭이었네. 아니, 이거 깨야지. 아니, 왜냐면 내가 광폭인지 모르고 진짜 안 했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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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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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씨.
<laughs>
아, 이건 진짜, 아니. 내가 카운터 치면 사기잖아요. 자, 우리 파티원분들, 우리 공대원분들 의견을 묻겠습니다. 제가 카운터 들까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괜찮다고요?
해볼게요.
아, 해보신다고? 어, 괜찮아요, 진짜? 음, 어, 우리 자신 있대요. 음, 오케이. 저 못해요, 못해요. 넣, 넣어주세요! 나이스, 우와. 나이스, 살았어. 안쪽에서 위험하면 시간정지 물약. 물약에 항상 손 올리고. 아이야, 안 아파. 쓸까 말까 하되네. 아, 이거 이 번 파티가 한번 쳐주세요. 이 번 파티! 괜찮아요. 이거 물약 드세요, 물약. 이거 시간정지 물약 쓸 거예요, 물약. 지금! 나이스. 자, 이거 다 같이 쳐야 돼요, 칠 수 있는 사람. 제발, 저 없어요. 카운터 없으니까 제발. 나이스! 드디어 첫 파회! 나이스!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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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물약, 물약! 아, 망했다. 자, 카운터 부탁해요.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스페이스, 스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안 돼! 오! 오! 우리 지금 실리안 한 번만 더 치면 실리안 차요. 자, 부탁합니다. 믿어요. 나이스. 광폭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다. 자, 여러분 모두 조니나브를 외쳐주세요. 여러분 조니나브 안 외칩니까? 여러분? 어, 이거 곤란한데 이거?
조니나브 화이팅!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와, 발탄 카드다. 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진짜 뭐 근데 카운터 다들 잘 치고 잘하셨어요. 오로지 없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마세 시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지켜봐주신 덕분에 또 깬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오!
우와.
이야, 역시 우리 삼십 대가 미래다.
야. 야. <laughs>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내가 입찰을 했어야 됐네. 아, 아, 나 이번 주 유물, 유물 나올 생각이 너무 좋았는데.
우와.
이야, 역시 우리 삼십 대가 미래다.
야. 야. <laughs> 오.
충성, 충성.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박성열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지미왕님, 헤임뮤님, 케이병우님, 조댕님, 월환왕자님, 뜨끈한 국밥님, 종건님, 빛나나님, 사랑씨님, 열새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수코조무사님, 어몽눈이님, 조병재님, 강성욱님, 앤디줄라이님, 홍이소님, 예령월님, 최근재님, 지브로님, 유진아님, 잼민케이님, 윤성욱님, 이지훈님, 비포님, 나만의 작고 귀여운 바드님, 엘로이드님, 홍정민님, 김희원님 감사드립니다.